사랑하는 남성 시청자 여러분, 오늘 제가 드릴 첫 질문은 아마 여러분의 가슴을 철렁하게 만들지도 모릅니다. 혹시 부부관계에서 이런 기묘하고도 당혹스러운 순간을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아내가 온갖 핑계를 대며 당신을 밀어내다가도 막상 관계가 시작되는 그 순간 갑자기 모든 저항을 멈추고 마치 힘이 빠진 사람처럼 조용해지는 순간 말입니다. 당신은 그 찰나의 침묵 속에서 큰 혼란을 느꼈을 겁니다. 방금까지 싫다고 하던 여자가 왜 갑자기 아무 말이 없지? 이제야 받아들이는 건가? 아니면 그냥 포기하고 참는 건가? 속으로는 답답하고 미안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남자로서 자괴감까지 들었을지 모릅니다. 대한민국의 수많은 남성들이 이 장면을 그저 여자의 변덕이라 치부하거나 나를 더 이상 사랑하지 않아서라고 오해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의사이자 여성으로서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그것은 절대 단순한 변덕이 아닙니다. 여성의 몸은 남성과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방식으로 반응하며 거기에는 남성들이 평생을 살아도 상상조차 못한 충격적이고도 과학적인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 비밀을 아는 남성과 모르는 남성의 결혼 생활은 하늘과 땅 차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보십시오. 왜 여성들이 그 순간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지 그 진짜 이유를 명확하게 알게 될 것입니다. 이 원리를 제대로 이해한 남성은 더 이상 아내에게 외면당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아내가 먼저 당신을 찾게 만드는 70세가 넘어서도 매력이 넘치는 남자가 될 수 있습니다. 단 5분만 저에게 투자하십시오. 오늘 저는 당신의 손에 별표 별표 아내의 몸과 마음을 여는 마스터키 별표 별표를 쥐어드릴 것입니다. 이 영상을 그냥 넘기신다면 당신은 평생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오해하며 외로운 밤을 보내게 될지도 모릅니다. 사례 공유 더느 69세 승리자의 눈물 섞인 고백. 얼마 전 서로를 향한 원망과 서운함이 가득한 얼굴로 제 진료실을 찾았던 69세 김태수, 가명, 선생님 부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남편 김 선생님은 평생 건설업에 종사하며 큰 성공을 일군 누구보다 자신감 넘치는 분이셨습니다. 사회에서는 항상 승리자였던 그였지만 침대 위에서만큼은 매일 밤 패배자가 되고 있었습니다. 김 선생님은 울분 섞인 목소리로 입을 열었습니다. 원장님, 저는 제 아내를 정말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40년을 함께한 동반자예요. 그런데 밤만 되면 저를 무슨 귀찮은 벌레 보듯 합니다. 피곤하다. 내일 일찍 교회 가야 한다. 허리가 아프다. 온갖 핑계를 대며 밀어내요. 그러다가 제가 억지로라도 시작하면 또 언제 그랬냐는 듯 가만히 받아들입니다. 도대체 저보고 어쩌라는 겁니까? 남자로서 정말 자존심 상하고 비참합니다.
옆에 있던 아내분의 얼굴은 더욱 굳어갔습니다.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반박했습니다. 원장님, 이 사람은 제 마음을 조금도 알아주려고 하지 않아요. 저는 아직 마음의 준비가 전혀 안 됐는데 본인 급하다고 무작정 달려들기만 합니다. 처음에는 아프고 무섭기까지 해요. 그걸 밀어내면 사랑하지 않아서 그러냐며 화를 내니 이제는 대화조차 하기 싫습니다. 차라리 그냥 빨리 끝내고 자는 게 낫다는 생각뿐이에요. 여러분, 이 이야기가 남의 일처럼만 들리십니까? 남편은 사랑을 확인하고 싶어 서두르고 아내는 존중받고 싶어 밀어내는 이 끝없는 악순환. 김 선생님은 비싼 선물과 외식, 해외여행으로도 이 벽을 허물지 못했습니다. 핵심 원리 여성의 몸은 자궁이와 같습니다. 저는 이 부부의 문제가 단순히 성격 차이가 아니라 별표 별표 여성의 몸에 대한 근본적인 무지 별표 별표에서 비롯된 비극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저는 김 선생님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아내분은 선생님을 밀어낸 것이 아닙니다. 단지 아내분의 몸이 완전히 열릴 때까지 충분히 기다려주지 않으셨을 뿐입니다. 의아해하는 그에게 저는 의학적인 진실을 설명했습니다. 남성의 몸, 스위치를 켜면 즉각 불이 들어오는 LED 전등과 같습니다. 여성의 몸, 장작에 불을 붙여 서서히 온도를 높여야 하는 전통 아궁이와 같습니다. 차가운 아궁이에 성급하게 불을 붙이려 하면 연기만 나고 눈만 따갑습니다. 여성의 몸도 충분한 별표 별표 계열 시간 별표 별표가 적절한 과정 없이는 절대 뜨거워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거부감만 커질 뿐이죠. 아내의 초기 반응은 변덕이 아니라 아직 아궁이가 차갑다는 지극히 정상적인 신호였던 것입니다. 비밀지도 아내의 몸을 여는 세 가지 황금 열쇠. 저는 김 선생님에게 돈 한 푼 들지 않지만 오직 시간과 정성만으로 가능한 비밀 지도를 처방했습니다. 70세를 앞둔 그에게 진짜 사랑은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응원하며 말이죠. 그 지도의 핵심인 첫 번째 관문을 여러분께 지금 공개합니다. 제1단계, 흥분기의 과학을 이해하라. 여성의 성적 반응은 별표 별표 흥분기, 고조기, 절정기, 해소기 별표 별표의 4단계로 나뉩니다. 남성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지점이 바로 이 첫 번째 흥분기를 생략하거나 너무 짧게 가져가는 것입니다. 여성의 몸을 최첨단 금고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올바른 비밀번호를 눌러야 합니다. 정해진 순서대로 눌러야 합니다. 적절한 속도로 천천히 눌러야 합니다. 하나라도 틀리거나 서두르면 금고는 더 단단히 잠기고 경보음, 거부 반응이 울립니다.
흥분기는 바로 이 금고의 첫 번째 번호를 신중하게 누르는 과정입니다. 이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육체적 접촉 이전에 이루어지는 별표 별표 정서적 예열 별표 별표입니다. 마치며 당신도 마스터키를 쥐고 싶습니까? 아내의 거절은 당신이라는 존재에 대한 거절이 아니라 준비되지 않은 타이밍에 대한 방어 기제일 뿐입니다. 이 원리만 깨달아도 당신의 밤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김 선생님 부부가 한 달 뒤 어떻게 변했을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그리고 아내의 몸을 여는 나머지 두 가지 황금 열쇠는 무엇일까요? 혹시 지금 당신의 부부관계도 차가운 아궁이 상태인가요? 이 이야기가 내 이야기처럼 느껴지신다면 아래 댓글에 별표 별표 숫자 1분 별표 별표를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참여는 지금 이 순간에도 아내의 마음을 몰라 홀로 외로워하는 수많은 남성들에게 큰 희망이 될 것입니다. 다음 순서로는 아내의 마음을 즉각적으로 녹이는 대화의 기술과 구체적인 신체적 예열법을 이어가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기다려주세요. 당신을 아내에게 최고의 남자로 만들어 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때로는 단 몇 초만 해도 몸이 반응할 준비를 끝냅니다. 하지만 여성은 완전히 다릅니다. 여성의 몸이 충분히 예열되어 다음 단계를 맞이할 준비를 마치기까지는 평균적으로 최소 15분에서 20분이라는 절대적인 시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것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생물학적인 필수 과정입니다. 이 시간 동안 여성의 몸 안에서는 어떤 신비로운 변화가 일어날까요? 첫째, 심장박동과 혈압이 서서히 오르며 피부에 기분 좋은 홍조가 나타나고 유두가 단단해집니다. 둘째, 질에서는 윤활액이라는 아주 중요한 액체가 분비됩니다. 이 액체는 단순한 윤활 역할을 넘어 외부 세균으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섬세한 방어막이 되어줍니다. 셋째, 눈에 보이지 않는 가장 핵심적인 변화가 시작됩니다. 음핵이 평소보다 2배 이상 부풀어 오르고 질의 길이와 폭이 다음 단계를 위해 자연스럽게 확장됩니다. 이 모든 과정은 마치 꽃봉오리가 천천히 피어나는 것과 같습니다. 성급하게 꽃잎을 억지로 벌리면 꽃은 상처를 입고 맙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꼭 아셔야 할 충격적인 진실이 있습니다. 이 모든 준비가 끝나기 전, 즉 흥분기가 충분히 무르익지 않은 상태에서 성급하게 삽입을 시도하면 여성은 쾌감이 아니라 극심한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준비되지 않은 질 입구 주변에는 수많은 통증 신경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충분한 윤활액 없이 가해지는 마찰은 여성에게 마치 거친 사포로 연약한 피부를 문지르는 것과 같은 고통을 줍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그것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일일지를 말입니다. 여성의 뇌와 성적 쾌감을 평생 연구해온 연세대학교의 정밀란 교수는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원장님, 많은 남성이 여성의 초기 거부 반응을 단순한 감정 문제로 오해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아주 원시적이고 본능적인 별표 별표 뇌의 자기 보호 시스템 별표 별표입니다. 여성의 뇌는 통증이 예상되는 위험한 상황에서 생존을 위해 강력한 방어 신호를 보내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몸을 움츠리고 밀어내는 행동은 남편이 싫어서가 아닙니다. 내 몸이 다칠까봐 뇌가 자동으로 방어벽을 치는 것이죠. 하지만 충분한 시간과 부드러운 교감을 통해 뇌가 별표 별표 이제는 안전하구나, 통증이 아니라 즐거움이 오겠구나 별표 별표라고 확신하는 순간 비로소 방어벽을 허물고 수용 모드로 전환됩니다. 이 전환의 핵심 열쇠는 결국 별표 별표 안전함과 신뢰 별표 별표입니다. 아내의 거절은 당신을 향한 거부 메시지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녀의 몸과 뇌가 보내는 가장 솔직한 생존 신호입니다. 별표 별표 여보, 나 아직 준비가 안 됐어요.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아프고 싶지 않아요. 별표 별표라고 간절히 외치는 소리입니다. 아내의 마음을 여는 세 가지 천연 각성제. 이제 아내의 몸과 마음을 여는 황금 열쇠를 여러분 손에 쥐어 드리겠습니다. 제가 수십 년간의 임상 경험을 통해 찾아낸 부작용 없는 가장 강력한 천연 각성제는 바로 별표 별표 호르몬의 마법 별표 별표입니다. 천연 진통제, 엔도르핀, 손을 잡거나 팔을 쓰다듬고 목덜미에 부드럽게 입을 맞추는 정성스러운 스킨십을 할 때 분비됩니다. 잠재적인 통증을 눈 녹듯 사라지게 하고 기분 좋은 나른함을 선사합니다. 쾌감의 폭죽, 도파민, 여보, 오늘따라 더 예쁘네, 당신 향기가 참 좋아 같은 진심 어린 칭찬과 부드러운 애무를 받을 때 터져나옵니다. 강렬한 흥분과 즐거움을 선사하는 핵심 호르몬입니다. 사랑의 접착제, 옥시토신, 진심 어린 포옹과 깊은 눈맞춤을 할 때 뿜어져 나옵니다. 아내가 당신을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사람으로 믿게 만들며 모든 심리적 방어벽을 허무는 마법을 부립니다. 반대로 이 모든 노력을 한순간에 물거품으로 만드는 행동들이 있습니다. 성급하게 서두르는 것, 아내의 반응을 무시하고 일방적으로 진행하는 것, 그리고 비난하거나 압박하는 말입니다. 이런 행동은 절대 금물입니다. 고조기의 비밀, 한 곳만 고집하지 마세요. 흥분기가 아궁이에 불을 지피는 단계라면 고조기는 활활 타오르는 불길에 바람을 불어넣어 화력을 최고조로 끌어올리는 단계입니다. 이때 많은 남성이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릅니다.
바로 별표 별표 한 곳, 금액, 만 집중 공략하는 것 별표 별표입니다. 고조기에 이르면 음핵은 과도한 자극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안으로 쏙 숨어버립니다. 이때 계속해서 그곳을 강하게 자극하면 오히려 불쾌하거나 아픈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이때 쾌감의 중심은 질 입구와 골반 전체로 넓게 확산됩니다. 작은 불씨가 거대한 캠프파이어로 변하는 것이죠. 이 시기의 열쇠는 별표 별표 직접적인 자극에서 넓고 부드러운 자극으로의 전환 별표 별표입니다. 삽입 후에도 아랫배나 엉덩이, 허벅지 안쪽을 리드미컬하게 마사지해 주십시오. 골반의 혈액순환을 도와 쾌감을 더욱 입체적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것은 일방적인 노동이 아니라 두 사람이 호흡을 맞춰 추는 아름다운 춤이어야 합니다. 절정기, 영혼이 하나가 되는 순간. 여성의 절정은 단순한 쾌락을 넘어 몸과 마음, 영혼이 하나로 합쳐지는 신성한 경험입니다. 이때 여성의 뇌에서는 고통을 느끼는 부위가 일시적으로 멈추고 모든 불안과 스트레스에서 해방되는 천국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기적 같은 순간으로 안내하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별표 별표 다정한 질문 별표 별표입니다. 별표 별표 여보, 지금 느낌이 어때? 이렇게 하는 게 좋아? 별표 별표라는 배려 깊은 질문이 아내의 마음을 활짝 열어줍니다. 하지만 절정이 지났다고 해서 바로 등을 돌리고 잠들어서는 안 됩니다. 관계 후에 별표 별표 단 10분 별표 별표 이 다음 관계와 부부의 행복을 좌우합니다. 절정 후 여성의 몸은 해소기에 접어들며 깊은 안정감을 원합니다. 이때 아내를 꼭 안아주며 별표 별표 여보, 오늘 정말 행복했어. 사랑해 별표 별표라고 속삭여 주십시오. 이 한마디가 아내의 뇌에 나는 사랑받는 소중한 존재라는 사실을 깊이 각인시킵니다. 최고의 정력제는 질상의 다정함입니다. 제가 수만 명의 부부를 상담하며 내린 결론은 하나입니다. 아내를 움직이는 최고의 기술은 침대 위가 아니라 별표 별표 침대 밖의 일상 별표 별표에 있습니다. 아침에 따뜻한 인사, 말없이 도와주는 설거지, 피곤한 어깨를 주물러주는 배려. 이런 사소한 순간들이 아내의 마음속에 사랑의 땔감을 쌓는 과정입니다. 땔감이 충분히 쌓여 있으면 작은 불씨 하나로도 금방 뜨거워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평소 무관심하다가 밤에만 다가가는 것은 별표 별표 젖은 장작 별표 별표에 불을 붙이려는 것과 같습니다. 연기만 날 뿐 결코 불은 붙지 않습니다.
마지막 황금 열쇠는 별표 별표 존중 별표 별표입니다. 아내가 피곤하다고 말할 때 핑계 대지 마가 아니라 별표 별표 그래, 오늘은 푹 쉬자. 당신 건강이 먼저야 이 별표 별표라고 말해줄 수 있는 남편이 되십시오. 그 깊은 배려를 받은 아내는 다음 날 밤 여러분에게 상상 이상의 기쁨과 신뢰를 선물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아내는 지금도 자신의 몸과 마음을 진정으로 이해해줄 진짜 남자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남자가 바로 당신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별표 별표 좋아요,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구독, 별표 별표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변화된 다짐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 모두가 마지막 날까지 뜨겁게 사랑하는 행복한 부부가 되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부부 행복주치의 이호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